내가 중간에 갈 거야. 너 뒤로.
아, 진짜 딱 셋만 들어간 거구나.
진짜 무서웠습니다.
셋만 갔어요? 스태프들 안 가고?
와, 이거 너무 심한데?
어, 너무했다.
야, 근데 보기에도 음산하다.
어, 무서워.
야, 여기 낮에 가도 오싹한데 말이야.
어, 진짜 너무, 와.
우리, 우리는 지금 이 시간부터는 고스트 헌터입니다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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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갑시다. 그래서
오!
오! 너무 무서워.
방금 뭔 소리?
뭐가 떨어졌어.
이런 현상을 우리는 뭐라 그러죠?
머피의 법칙.
고스트 헌터, 고스트 헌터. 우리는 고스트 헌터.
뉴턴의 법칙.
아, 그래요?
그래요, 그래. 그래요, 그래.
한번 가봅시다.
네.
좋아요. 가봅시다. 다 여기 보면 병동 같다. 그죠?
네.
와, 여기는, 와, 진짜 이거는.
어?
와, 진짜.
이름이, 네, 성함이 있어.
어머, 어머.
어, 들어가 봐요.
뭐야? 그대로 있어.
이천칠 년.
야, 십몇 년 됐네 벌써. 어우.
음, 어? 이거 뭐예요? 이거 한번 봐보실래요?
진단서?
사망 진단서.
사망 진단서가 아직도 있어요.
그렇겠지.
우리 이런 건 그냥 둡시다.
사망 진단서.
네.
거울을 일부러 가려놓은 건가?
아니면?
아예 만지지 마.
어? 이거 봐봐.
와. 어머, 왜?
어머,
어머. 깜짝이야.
그 할머니 여기.
어, 거기 방 쓰셨던 실제 할머니인가 보다.
같은데.
일단 트랩을 좀 설치를 할게요. 이쪽 안쪽으로 센서를 쏴요. 뭐가 지나가면 소리로 알려줘요. 이런 식으로.
음.
문 쪽에다가 놔둡시다. 위를
그러니까 귀신이 지나가면 저기 이제 소리가 난다는 얘기죠?
오르골이라고 해서 얘도 좀 같은 아이템이에요.
네.
그러니까 얘도 전방으로 쏴요. 일단은 전방으로 바로 오르골이 작동할 수 있게끔.
아.
바로 어? 오르골이 작동할 수 있게끔.
소리 났죠?
아.
센서를.
응?
방금 소리 났어요.
그니까.
아무것도 없었는데?
여기 앞쪽에 있는 건가?
근데 울렸다는 건 진짜야.
뭔가가 지나갔다는
지나갔다는 거죠.
어, 소름 돋아.
그럼 안쪽으로 들어가서 대화를 좀 시도를 해볼게요.
대화를 한다고?
대화를 해?
귀신하고 대화를 한다고요?
말고 오케이. 거기서 질문을 한번 해보세요.
지금 여기 있나요? 지금 여기 있나요? 뭐야?
뭐야?
뭐야 이거? 대답을 한 거야.
저희가 진짜 지금 여기 있나요? 라고 물었을 때 진짜 무서웠어요.
응.
저 소리가 너무 무서워요. 삐 소리가.